최근 팝의 음악 방향에 대한 인터뷰에서 JYP 박진영 대표가 갑자기 트로트 가수 영웅을 언급했습니다. 박진영 대표는 음악 제작 방식뿐만 아니라 패션 스타일의 변화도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임영웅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는 아티스트를 발굴하고 한류의 초석을 다진 팝의 선구자로서 팝의 글로벌 위상과 한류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 묻는 질문에 대표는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유튜브 같은 생방송 플랫폼이 팬들과 아티스트가 더 가까워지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과거에는 물리적인 거리의 제약으로 소통이 어려웠지만 이제는 유튜브의 발달로 전 세계 누구나 K트로트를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팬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고 이는 임영웅 같은 트로트 스타에게 큰 이점이 되었습니다. 박진영 대표는 현재 연예계의 여러 위기 상황 속에서도 영웅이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관심과 위로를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박진영 회장은 임영웅의 목소리를 정말 좋아하며 그의 모든 공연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앞으로 박진영 회장이 영웅을 국제시장에 선보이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진영은 이용이 올해 말까지 새로운 음악 앨범을 발표했으면 좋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십칠 일 오전 임영웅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과 케이비에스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My Little Hero 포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된 포스터에는 다운타운의 한 건물 옥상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영웅의 모습이 담겨 있으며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all white 패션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